아씨. 아, 시작하자마자 떨어지면 어떡해요. 아, 누구야?
어?
아, 누구야?
나 스킨 바꿔야지.
아, 멍청이. 아, 멍청이 새끼. 아, 멍청이 새끼, 멍청이.
야, 겁나 깜짝 놀랐어.
멍청이 새끼, 멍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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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청이.
야, 야, 나 그래도 세다. 겁나 세다, 나.
야, 나도 깼어. 야, 얘 뭐냐, 좀비야, 뭐야.
나 엔더 스티브야.
Hi, hello. Hi, hello.
야, 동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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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맹.
아, 진짜. 상태랑 우리끼리 동맹하자.
동맹. 일단 나 떨어지, 나 일단 나 죽을게, 피 없어서.
뭐했냐?
나도 피 없다, 씨.
<laughs>
끝났어?
으아.
야, 얘 누구야, 야, 얘 누구야, 야. 야, 좀비 새끼냐, 좀비 새끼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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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죽었잖아, 씨.
아, 아, 죄송, 죄송.
야, 나 안 보여, 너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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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안 보여. 야, 씨, 이거 뭐야, 씨.
<laughs> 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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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.
저 뭐야, 쟤? 진짜?
야, 점프 겁나. 야, 점프력 좋아, 엄청.
엄청 좋네, 쟤. <laughs> 나 또 죽었어.
<laughs> 내가 떨어졌다.
으아, 씨, 누가 때렸어, 또.
잠깐만. 야, 동구야. 포켓 에디션으로 침대 꺼내주면 안 돼?
나 포켓이 지금 깔아야하는데.
야, 뭐야, 왜. 야, 점프력 겁나 강했지.
누구?
그렇다면, 나도 점프력 강한 몸으로 바꾸겠어. 그, 바로, 스폰지밥. <laughs>
<laughs>
스폰지밥.
아, 여기.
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저 다 왔어요. <laughs>
스폰지밥. 스폰지밥.
아, 스폰지밥. 아,
스폰지밥. 스폰지밥.
아, 이제부터 여기부터 일 단계 시작이네.
스폰지밥. 으아! 죽었어, 벌써 죽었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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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력 겁나 약해.
아, 웃겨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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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죽어봐. 나 봐봐.
아, 왜? 아, 싫어. 아, 그럼 네가 오던가.
어떻게 가, 거기?
어, 아주 예쁘게.
나 안 가, 안 가지는데?
아주 예쁘게 오세요. 점프.
점프! 으아!
점프. <laughs> 아까, 아까 쥐똥지님도 여기에서 떨어졌는데, 그치?
어.
그쵸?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까?
아야, 아직이야.
더요?
네.
네, 알겠어요.
또 죽었어!
어, 누구야? <laughs> 누구야?
아, 진짜!
아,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야, 야, 너 나 볼 수 있어.
<laughs> 어,
스폰지밥! 내 바지 스폰지밥.
야, 일을 따로 움직여.
아! <laughs>
일을 너무 못해서 내가 죽여버렸어.
일로 오지 마.
스펀지밥!
야, 씨, 너 안 보여, 씨.
아, 그만 좀 나갔다 들어오세요.
아니, 안 보인단 말이야.
스펀지밥!
여기 있다.
스펀지!
아, 진짜 죽이지 말라고, 너.
스폰지밥.
야, 동맹. 동맹 죽이지 않기로.
스폰지밥.
야, 누가 때.
스폰지밥.
참나무.
스폰지밥. <laughs>
참나무 이가 높은 곳에서 떨어졌습니다.
참나무가 누구야?
참나무? 내가 쓴 거야.
아, 그래? 아.
스폰지밥. 스폰지밥.
나도 때려줘! 때려!
스폰,
때려!
야, 빨랑 좀 오라고!
때려!
스폰지밥.
아, 빨랑 좀 오라고!
때려! 때리라고! 너, 너, 너 나 때리라고.
스폰지밥.
너 나 때리라고!
약간 기초래요.
야, 때리라고!
이게 얼마나 기초길래 이렇게 어렵죠? 아, 우리가 못하는 거였네.
야! 김도! 빨리 때리라고, 나도.
제 스킨을 보여주겠어요.
올. 제 스킨을 보여주겠어요?
야,
<laughs>
<laughs>
니 뒤에 봐봐. 경찰이다. <laughs>
야, 김, 야, 나, 나 죽는다. 야, 나 경, 야, 사이보그다, 야, 사이보그다, <laughs>
금찬이야.
아, 씨발.
사이보그.
야,
어, 뭐라 했죠? 씨, 뭐라고 했죠?
아, 아무 말도 안 했어요.
아.
아, 경찰 일로 와. 야, 경, 경찰.
야, 잠깐만, 잠깐만, 나 때리지 마봐.
야, 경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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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찰!
내가, 내가 때리라고 할 때 때려. 어.
경찰. 경찰관이 널 체포하겠다. 안 보이지만 체포하겠다. <laughs> 잠깐만. 루시안에게 살해당했대.
진짜? 보인다. 누구야, 야, 씨. 누, 내가, 나, 누가 때렸는데?
아, 이.
다행이다.
아, 웃겨. 아, 웃겨.
누구냐? 야, 씨. 나 눈에 보인다, 씨발.
아, 씨발 새끼! 씨발! 씨발!
아, 나 꺼졌어, 아예.
씨발!
나 아예 꺼졌어.
뭐요?
스폰지밥.
휴대폰이요?
네.
아, 웃겨, 웃겨. 아, 웃겨.
스폰지밥.
웃겨.
아!
하지 말라고.
잠깐만, 누구나 너 어딨어?
저 여기요.
어디? 나 안 보여.
어,
스폰지밥.
스포,
스폰지.
나 스폰지밥 사망하였습니다.
<laughs>
스폰지밥.
스폰지밥 사망하였습니다.
아!
아예
There never
다 뭐?
꺼졌어요.
was for love, never was for love.
여기 있다! 아!
<laughs>
야, 여기만 노리면 되는 거였네.
맞아, 여기 놀이면 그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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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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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아!
음. 여기만 노리면 되네. 들어와봐, 들어와봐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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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, 그, 하늘나는 걔.
들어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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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봐,
야.
걔 하늘 날지 않냐?
잠깐만, 잠깐만. 어, 뭐지?
들어와봐.
나이스!
나이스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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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해, 흑해.
왜?
흑해.
야, 뭐해?
야, 흑해, 흑해.
야, 죽어라.
야, 흙 겁나 많이, 흙 겁나 많이 캐가지고 위로 올라가서 그거 다 버거버려, 버그써, 버그.
<laughs> 야, 여기.
야, 그딴 거 없다. 야, 일로와.
있다, 있다, 있다.
야, 아!
어, 뭐지? 내 앞에서 누가 죽었어.
아싸.
<laughs> 맞아, 루셸이야.
아싸. 아, 버그 쓰지 말라고.
야, 알았어. 야, 나 아이언맨이지? 잘 봐라.
야, 나 보통 아이언맨 아니다.
그럼, 쓰레기 아니야, 왜?
아, 잠깐만.
아, 왜?
야, 누구야? 어, 아, 여기 죽는 데가 있네.
어, 죽어, 그렇지. <laughs>
잘 봐. 야, 아이, 잠깐만. 야, 나 아이언맨이지?
왜? 어.
나 보통 아이언맨이 아니야. 난 바로 아이언맨!
교회 다녀? 어? 교회 안 다녀. 야, 다니고 싶어도 엄마가 다니, 엄마가 안 다니게.
헐크버스터! <laughs>
너무 멀어?
아이언맨!
우리 교회 저기야, 아주.
헐크버스터!
야, 헐크버스터야, 야, 헐크버스터.
아!
헐크버스터가 나한테 말렸어. 나 미래형 로봇인데. 야, 헐크버스터.
헐크버스터!
야, 재민이야?
헐크 동고, 헐크 동고.
야, 재민이야, 나도 시켜주라. 야, 야, 나 좀 시켜주라.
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나 싸움 겁나 잘해.
죽여, 죽여, 죽여.
야야야, 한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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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마.
아, 잠깐만, 진짜 안 보여.
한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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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방.
<laughs> 야, 나, 야, 나 니 거 해볼래.
아.